K, K, B, 키, 즈, 깨비키즈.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.
주워 먹지 않아요.
토토, 지금부터 엄마 청소 시작할 텐데 토토도 장난감 정리 좀 도와줄래?
네, 엄마. 엄마, 토토가 장난감 정리 다 했어요.
고맙다, 토토. 자, 그럼 청소 좀 해볼까?
과자다. 맛있다.
토토, 뭐 하는 거야?
엄마, 바닥에 과자가 있어요. 여기 또 있다. <laughs>
토토, 그 과자는 먹으면 안 돼.
왜요? 맛있는데.
토토, 청소하느라 먼지도 많이 있는데 과자에 먼지가 다 묻었을 거야.
먼지 없어요.
토토, 청소 다 하고 간식 줄 테니까 그건 먹지 마. 알았지?
네, 엄마. 엄마, 토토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 뜯어주세요.
토토, 엄마 계산해야 하니까 조금 기다려.
토토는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
토토.
아, 됐다. <laughs> 내 아이스크림! 아, 맛있겠다. <laughs>
어머나, 토토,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토토는 아이스크림 먹어요.
토토, 그건 바닥에 떨어진 거잖아요.
괜찮아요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
안 돼요, 토토. 바닥에 떨어진 음식을 잘못 먹으면 배탈이 날 수도 있어요.
배탈? 그게 뭐예요?
배가 아프기도 하고 설사를 하기도 하는 병이에요.
배가 아파요?
네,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바닥에는 먼지 그리고 세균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
나쁜 세균들이 많아요?
네, 그럼요. 나쁜 세균들이 음식에 묻어서 토토 입으로 또 뱃속으로 들어가면 정말 배탈이 날 수도 있어요.
그치만 지난번에 엄마가 땅에 떨어진 소시지를 주셨는데요.
그건 포장된 소시지였잖아요.
아,
지금 아이스크림은 포장을 뜯어내서 먼지도 많이 묻고 이렇게 지저분해졌어요.
그래서 먹으면 안 돼요?
네, 토토. 떨어뜨린 아이스크림은 엄마한테 보여드리고 먹지 마세요.
네.
그리고 앞으로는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도록 조심하는 거예요. 할 수 있겠죠?
네. 엄마, 토토가 포장을 뜯다가 아이스크림을 떨어뜨렸어요.
그래? 이리 줘. 토토, 혹시 먹은 건 아니지?
네. 바닥에 떨어진 음식은 먹으면 안 돼요. 세균이 묻어 있어서 뱃속으로 들어갈지도 모르거든요. 그럼, 아야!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야 해요.
그래, 토토. 특히 이렇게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더 조심해야 해.
네.
<laughs> 토토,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구나.
네!
엄마가 맛있는 아이스크림 하나 새로 사줄게.
정말요? 네! 친구들, 바닥에 떨어진 음식은 안 돼. <laughs>
잠깐! 끝인 줄 알았지? 좋아요 꾹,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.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.